안녕하세요. 네, 해피 B1A4 바나 해피 신우데이 오신 바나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공찬입니다. 아, 일 부와 마찬가지 이 부도 이렇게 바나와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한데요. 어, 그리고 이 부에 오신 여러분, 제가 온 이유 혹시 알고 계시나요? 네! 제가 왜 왔죠? 맞습니다. 네, 신우 형 생일 파티에 제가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아, 마찬가지 일 부와 마찬가지로 아직도 떨리는데요. <laughs> 그럼 제가 어, 신우 형 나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, 바나 여러분.
화이팅!
네, 해피 신우데이 첫 번째 무대는 사선, 그리고 두 번째 무대는 무중력이라는 노래로 문을 열었는데요. 어때요, 여러분?
좋아요.
너무 멋있죠? 참 섹시해요? 어우, 너무 섹시해요. 저도 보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. 아니, 이거 잠깐 사담이지만 일 부 할 때는 신우 형이 조금 사선하면서 울었는데, 에, 저도 아쉬웠거든요. 바나분들 뭐 감동적인 모습이지만 아쉬웠는데 다행히 이 부 때는 어우, 아주 멋있게 완창을 해줘서 제가 뿌듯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, 어, 뭐였죠? 무중력. 무중력도 아우, 너무나도 멋있게 해줘서 제가 역시 우리 형 멋있구나를 한 번 더 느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주인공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
네.
알겠습니다. 제가 신우 형 외치면 바나들이 나와라 외쳐주세요. 알겠죠? 신우 형!
나와라!
아, 멋있다. 바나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B1A4 <laughs> 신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
왜요, 왜요? 무슨 일이에요?
아, 정말로.
네네.
<laughs> 아, 저도 아까 찬이가 그래서 아, 너무 죄송스럽게도 노래를 제대로 못 불렀어요.
맞아요.
그리고 목도 막 가고.
신우 형이 대기실에서 진짜 엄청 걱정하고 후회 많이 했다니까요.
아, 너무 울어가지고. 네. 그래서 이 부 때는 그래도 좀 집중해서 노래를 잘 불러드려야겠다 했는데 다행히 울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 아. <laughs> 네, 오늘 이 부에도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 정말 어, 네, 너무 반갑고요. 진짜 먼 길 진짜 여러분 바쁜 시간 내서 와주셨을 텐데 이렇게 저 생일 팬미팅 하기까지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. 우리 바나분들도 이렇게 생일 팬미팅도 같이 축하해 주시고 싶으셨, 싶으셨을 텐데 이렇게 내년에도 아유 내년에도 할 수 있으면 해야죠.
내년에도
이렇게 오래 기다려 주셔서 네, 정말 감사하고 네, 아주 그냥 오늘 재밌는 시간 만들어봐요.
좋습니다. 이번 팬미팅은 신우 형의 생일을 맞아 진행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네. 자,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코너 바로 해피 신우데이! 네, 코너.